우리 마음 다해 합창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올해의 마지막 달인 12월이 되었습니다. 12월 3일, 12월의 첫째 주일, 오늘 또 대림절 첫째 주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신약의 마가복음 12장 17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가이사의 것과 하나님의 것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17절 짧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clears throat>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시대를 넘어 이제 21세기를 사는 우리들에게도 이 말씀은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자, 가이사의 것과 하나님의 것을 세상의 권세와 하늘의 권세로 나누어서 생각하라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누가복음 23장 2절에 보면은 고발을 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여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clears throat> 자, 이 말씀 <clears throat> 예수님의 답변을 구실로 해서 나중에 정치적인 문제로 삼아 고발한 일을, 예수님을 고발한 일이 생기기도 하죠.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미 정통한 해석으로 쉽게는 좀 그렇지만 하여간 어렵지 않게 <laughs> 결론을 파악할 수 있는 유명한 말씀이기는 합니다. 자, 로마서 1장 20절을 볼까요? <clears throat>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자, 여기 보면은 모든 권세가 하나님 아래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이사의 것이라고 하는 권세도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서 허락된 것이라는 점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바로 이러한 질문을 하는 바리새인들입니다. 자, 17절 상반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당시 유대 리더 그룹이자 종교 지도자로 자처하는 이들의 잘못은 정작 자신들의 질문으로 스스로가 심판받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다는 말입니다. 자신들의 질문들로 인해서 자신들 스스로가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당시 가이사 황제는 신적인 섬김을 받았습니다. 거의 신이었죠. 네. 또 정복지에서는 그렇게 신으로 섬기도록 강요하였던 강제로 그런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능을 침해하는 이 가이사의 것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이미 침해받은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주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불행히도 당시의 유대사회의 기득권층들은 가이사에게 낼 세금은 고사하고 하나님께 마땅히 드릴 것도 제대로 드리지 않고 오히려 착복하였던 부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부패와 죄악의 정곡을 찌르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큽니다. 천국의 보화를 쌓아두라면서 종류별로 헌금을 만들어서 걷고는 오늘날 교회가 그렇죠? 세상의 모든 걱정과 근심은 주님께 아뢰고 주님만 의지하라고 합니다. <laughs> 네. 정작 교회 지도자들은 어떻습니까? 노후자금, 은퇴자금, 자녀 학자금 등등까지 꼬박꼬박 그것도 교회 재정에 심각한 부담을 줄 정도의 비율로 챙겨가고 있는 현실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물론 case by case입니다. 안 그런 교회가 더 많긴 하지만 교계에 상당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교회들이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 네, 우리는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자, 이러한 목회자들이야말로 가이사의 것도 내 것이요 하나님의 것도 내 것이라는 욕심에 가득 찬 부류들 아닌가요? 자, 요즘엔 한국에서 개혁을 외치는 젊은 목회자들 사이에서 두 개의 직업을 가진 소교회 목회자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자, 목회자가 수입의 전부를 교회에 의지하고자 하면 제대로 된 말씀을 선포하기 어렵기 때문에 경제적 독립 역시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이러한 주장도 좀 앞서 나간 주장이라고 봅니다. 자, 교회가 가르치며 섬기는 분야 외에 다른 업종의 직업을 풀타임처럼 겸하게 되면 성도를 목양하고 양육하면서 또 말씀을 연구하는 일에 그만큼 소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몸이 두 개가 아닌 이상. 또 정치적인 면에서, 교회 정치의 면에서도 목회자가 어떤 뭐 장로들이나 무슨 <clears throat> 당회 이런 데에서의 어떤 그 목회자의 권위나 그 권한을 침해받는 것에 대해서 독립을 위해서, 그것에 대한 독립을 위해서 경제적인 독립을 하는 것이다, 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라면은 그것은 또 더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도 역시 교회의 평신도 리더 그룹에 의해서 어느 정도는 적절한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뭐 적절한 관리란 정치적으로 표현하자면 적정한 긴장관계, 뭐 견제 같은, 네. 예를 들어서 민주주의가 삼권 분립이잖아요. 예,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세 행정부가, 세 독립 그 부서가 서로 견제를 하면서 견제와 균형을 이뤄 나가듯이, 사실은 장로교단 뭐 이런 게 생겨난 이유가 딱 그런 시스템을 추구하기 위해서 생겨난 건데, 나는 그런 뭐 당회의 간섭에서 나는 완전히 독립하기 위해서, 그러려면 경제적 독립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돈 벌 수 있는 직업이 필요하다. 이거는 좀 오바다. <laughs> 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독립을 했어요. 평신도 리더 그룹의 견제를 안 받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또 목사자 역시 사람이기 때문에 뭐가 됩니까? 잘못하면 독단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커진다라는 것입니다. 또 자, 투잡을 갖게 되면 목회자가 투잡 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데 남을 섬기는 직업, 뭐 예를 들어서 뭐 의사라든가, 네, 아니면 뭐 교사라든가, 그러니까 뭐, 예, 누군가를 가르치는 일, 이런 거는 사람을 섬기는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 정도까지는 뭐 좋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일반 회사, 무역회사 다니고, 목사가 뭐 무역회사 다니고 무슨 세일즈를 하고 <clears throat> 이러면 사람을 상대로 막 마케팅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거기에는 마케팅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소비자를 현혹할 수 있는 말들도 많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 일을 하면서 목회 일을 가능할까요? 네. 그리고 또 그렇게 풀타임 잡이 두 개가 있다 보면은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소홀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대형 교회건 소형 교회건 목회자가 자기 정말 생활에 필요한 정말 적정의 사례만 받으면 저는 문제가 발생할 일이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교회를 이제 누군가 어느 목회자가 개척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개척한 교회가 정말 은혜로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뭐 큰 대형 교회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막 교회로 웬만한 규모의 교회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면 그 성장한 게 그 목회자의 능력 때문인가요? 그래서 내가 교회를 이렇게 키웠으니까는 내가 교회가 커진 만큼, 볼륨이 커진 만큼 사례도 그만큼 많이 올려달라라고 요구를 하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교회가 진정 예수님의 교회입니까? 아니면 목회자 개인의 교회입니까? 교회가 회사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교회가 나의 것이냐 아니면 너의 것이냐 라고 말입니다. 자, 목회자가 먼저 하나님의 것을 갈취하려고 하니 많은 교회에서 오늘의 말씀을 어떻게 선포하고 있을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핵심은 <clears throat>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뜻을 잘 따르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몸소 실천하시면서 보여주신 그 행적대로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 중요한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자 오신 것도 있지만, 이 세상에 오셔서 너희들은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에 나처럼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삶의 매뉴얼을 만들어 주신 것이라고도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매뉴얼대로 따라가면 되는데, 또 그것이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당시 유대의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권위와 권력 유지에만 신경을 쓰면서 하나님의 가이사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이사 것은 고사하고 하나님의 것조차 갈취하고 있으니 결국 유대가 멸망의 길을 가면서 뿔뿔이 흩어지는, 전 세계로 흩어지는 비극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자, 현대에서도 오늘날에도 교회 지도자들이 정신 차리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것을 갈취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면 아무리 소장파 젊은 목회자들이 개혁을 외친들 결국 한국교회도 지금 영국처럼 쇠락의 길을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지금 영국의 교회들 어떻습니까? 심지어 교회가 펍으로 바뀌고, 술집으로 바뀌고, 네. 교회 건물이, 뭐 교회당 건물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굉장히 상징하는 바가 크잖아요. 네. 그리고 몇 년 전에 제가 보니까 교회 런던의 그 버스들의 광고판에 하나님 신은 없다 이런 막 메시지를 버스 광고판에 붙이고 운행하는 것을 본 기억도 있습니다.
영국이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한국도 그렇게 되지 말란 법이 없죠. 지금 보면은 계속 대한민국의 교인 숫자가, 기독교인들 숫자가 비율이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젊은이들이 교회에 더 이상 나가질 않고, 지금 미국의 이민교회도 마찬가지죠. 네, 교회 청년들이 없고 없어지고 중고등부가 없어지고. <laughs> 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7절 이제 중반절 이후에 하반절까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자, 이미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이사의 것과 하나님의 것을 나누는 것 자체가 사실 말이 안 되는 사안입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왜 이처럼 표현하셨을까요? 네, 세상이 가이사의 것을 나눌 만큼 하나님의 권위를 침해받으셨다는 것을 반어적으로 말씀하신 것이죠. 또 더불어서 그렇게 침해하도록 방치한 것이 바로 질문을 한 너희들이다 라고 경고하시는 것이기도 한 말씀인 것입니다. 자, 물질은 기본이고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우리들의 인생을 계획하고 설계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미 하나님의 개입을 요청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사십니까? 나의 인생에 대해서 설계하고 계획해 나가는 과정에서 먼저 하나님께, 하나님 길을 보여주십시오. 열어주십시오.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합니까? <clears throat> 제가 처음에 예전에 미국에 처음 와서부터 처음에 초창기에 생겼던 버릇이 다이어리에 내가 계속 한 달에 월간 일정을 계속 수입하고, 예, 그대로 계속 실천해 나가는, 예, 업무도 막 checking하고, 이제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이제 연말만 되면은 반센동물 가서 그 20불짜리 다이어리 하나 사와서 거기다가 막 이렇게 분기별로 계획 수립하고 월별로 계획 수립해서 막 거기다 적고 하는 그런 게 저의 그 뭐라 그러죠? 삶의 그 패턴 중에 하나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가 이제 막 제가 이제 그 신학 공부를 하게 되면서부터, 아, 이게 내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나의 계획대로 되는 것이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든 이후부터는 더 이상 <laughs> 다이어리를 사지 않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요즘에는 뭐 구글 이 문서에도 이제 그 다이어리가 이제 있어서 요즘에는 종이로 안 하고 이제 노트로 안 하고 어떻게 해요? 네.
컴퓨터로 다 하지만은 아무튼 더 이상 이제 뭐 월간 계획, 뭐 분기 계획에 막 목매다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laughs> 그냥 하루하루 그냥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삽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거 해라 하면 이거 하고 저거 해라 하면 저거 하고 그렇게 삽니다. 때로는 이거 해라 했을 때 왜 이 일을 시키지? 하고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막 따졌죠. 먼저 막 따졌습니다. 사실 그렇게 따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따지는 것 자체가 하나님과의 계속 관계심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성숙해지면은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일단 갑니다. 예, 따라갑니다. <laughs> 그리고 나중에 상황 봐서 묻습니다. 하나님 왜 이거를 저한테 시키신 것이죠? 이렇게 묻죠. 옛날에는 막 먼저 막 늑다같이 따졌다면은 요즘에는 일단 하고 그 다음에 차후에 조곤조곤이 이제 묻죠. 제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왜 이걸 제가 해야 되는 것일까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그 DMA 과정에 이제 논문까지 다 이제 제출을 해가지고 제가 할 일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최종 판단만 남았는데 <laughs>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이 DMA 과정 공부를 시작했는데 <clears throat> 그때도 그랬습니다. 아, 코로나 터져서 뭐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지고 집안에만 갇혀있고 뭐 이런, 오케이. 그래서 뭐 공부할 수도 있죠. 그런데 왜 그래도 DMA 과정 왜 이런 굳이 뭐 신학도 아니고 음악 다시 박사 과정을 왜 공부를 하게 하실까? <laughs> 왜 그리고 이게 <coughs> 처음에는 못 느꼈는데 갈수록 학기가 넘어갈수록 공부가 점점 빡세지고 이제 이번에 7학기 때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졸업을 위한 학위 취득을 위한 이제 테스트 단계가 있습니다. 예. 그걸 거치면서 한 4개월 아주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서 야, 이건 <laughs> 너무 힘들다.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러한, 예? 이런 거를 겪게 하시죠? 네. 신학 공부하는 것도 힘들었고 지금 이 길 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왜 이런 것까지. 예. 그런데도 그냥 일단 합니다. 시작한 거니까 끝을 냅니다. 그리고 이 기왕 시작한 거니 열심히 했습니다. 뭐 어떤 일이 하나님께서 나중에 어떻게 쓰실지 모르니 일단 열심히 하고 봅니다. 그리고 응답을 받을 때까지 조곤조곤 이제 묻는 거죠. 왜 이 공부를 저에게 시키셨을까요? <laughs> 네. 제가 아직도 100% 다 이해는 안 됩니다. 네. 조금씩 알 것 같기는 한데 이제 아직도 100% 이해는 안 됩니다. 시원하게 좀, 예, 알게 해주십시오. 요렇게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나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소유이고 내 인생이 하나님의 것이면은 나의 운명도 나의 갈 길도 하나님께 맡길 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됐던, 나의 처지가 이렇게 됐던 저렇게 됐던, 어떻게 가던 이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생각하고 일단 가는 겁니다. 그리고 최소한 내가 나에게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아, 하나님의 개입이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려면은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문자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성경을 읽으면 그저 과거의 기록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게 아니라 성경을 펼칠 순간 그 기록들로 통해서 현재의 나를 말씀해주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물론 바로 펼쳤다고 해서 그 정도의 그 메시지를 바로 내가 파악할 수 있는 성경이 그렇게 쉬운 말씀은 아닙니다. 그래서 정독을 몇 번이고 해야 됩니다. 예, 뭐 통독, 성경 전체를 통독을 몇 번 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독하면서 한 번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예, 성경 전체를 뭐 한 번 정독하고 두 번 정독하고 세 번 정독하고 할 때마다 말씀을 이해하는 깊이가 달라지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그 파악의 정도가 달라집니다. 예, 눈꺼풀이 하나씩 하나씩 벗겨지는 느낌이 온다는 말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정말 신뢰를 갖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내려놓을 때, 또 그런 고백을 하게 됐을 때 우리는 비로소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하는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기억합시다. <clears throat> 지금도 내 재산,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도 나의 능력, 나 명문대 나왔어. <laughs> 나 똑똑해. 나 제법. <laughs> 혹은 나의 업적, 내가 지금까지 이런 일을 했어. 이거 다 내가 한 것들이야. 이런 것들, 내 것에 신경 쓰이는 분들이 지금도 계십니까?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주어진 이 본문의 말씀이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내 것이 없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을 기쁨으로 할 수 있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